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승인이에요. 자, 오늘은 제가 인스타에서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서 몇 번씩 예고를 했었던 구독자 5000명 이벤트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분명 며칠 전에 5000명이 조금 모자른 한 4800명 그 정도가 됐길래 아, 이제 슬슬 5000명 이벤트 준비하면 되겠다 싶었는데 그 사이 벌써 구독자가 6500명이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신다니까 부담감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요즘에 어느 때보다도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뭘로 보답하면 좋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뷰티 유튜버라면은 화장품을 뭐 보내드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다른 뚜렷한 컨텐츠가 있다면은 그걸 이용해서 드릴 수 있을 텐데 제가 뭐 하나 지금 제대로 된 거 없이 뭔가 원하는 걸 드릴 수 없다라는 마음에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제 채널을 만들고 진행하는 첫 번째 이벤트이기 때문에 첫 번째는 내 마음이라도 <laughs> 전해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꼼꼼하게 여러 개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이벤트 신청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게 인스타그램에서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 인스타그램 계정이 없는 분들은 정말 죄송합니다. 이 영상을 올린 뒤 제가 영상 썸네일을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할 겁니다. 그 썸네일이 있는 게시글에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댓글로 많은 거 바라지 않을게요. 왜냐면은 평소에도 댓글을 정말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쁘게 달아주시기 때문에 지금 제가 무슨 이벤트로 하면서 뭐 저한테 이런 말 해주세요라고 딱히 바랄 게 없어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요즘 달아주시는 댓글들 행복하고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글에 이제 달아주실 거면은 원하시는 대로 사연을 적어주셔도 되고 하고 싶은 말을 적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신청합니다만 적어주셔도 되고 마음대로 해주세요. 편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해주세요. 뭐 드릴 것도 많이 없는데 제가 막 거기에다가 이것저것 요구해드리기도 죄송해서 그냥 편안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해주신 분들 가운데 12분을 제가 뽑아볼 건데요. 왜 12분이라는 애매한 숫자를 골랐냐면은 설명을 해드릴게요. 10분에게는 제가 제작한 제작물을 우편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우편 같은 경우에는 보내는데 배송 추적을 할 수도 없고 시간도 좀 걸린다고 해요. 거기에다가 받는 분의 주소가 정확하지 않으면은 반송이 된다고 하는데 제가 보내는 사람의 주소를, 제 주소를 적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반송 처리도 되지 않고 폐기 처분이 된다고 하네요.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 주실 분 10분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보내드릴 제작물 이제 보여드릴게요. 엄청나게 소소합니다. <laughs> 진짜 별게 없어서 이거 보여드리는 것도 좀 쑥스럽기는 하지만 그래도 구성물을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승인의 보통날 제 로고 스티커로 제작한 겁니다. 한 장에 말풍선 모양의 스티커가 말꼬리표가 두 방향으로 다 있는 거죠. 이거 두 장 넣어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했었던 팝아트 작업물들, 그리고 제 QR코드 명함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 이거 세 가지를 보내드립니다. 이 제작물 같은 경우에는 리소그래피라는 제작 방식을 사용을 했습니다. 리소그래피는 엄청나게 정밀하게 맞춰서 인쇄를 할 수는 없지만 그 특유의 살짝 어긋남이 매력인 제작 방식이죠. 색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마 5도? 5가지인가 4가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존 라세터, 스티브 잡스, 그리고 제 QR코드 명함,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별거 없는 거지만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10분께는 우편으로 이 구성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구성 당첨되신 분들은 주소, 우편번호, 이름, 연락처 꼭 잘 적어주셔야 되겠죠? 틀리지 않게끔. 자, 그럼 12분 중 10분에게 드릴 구성품을 보여드렸고 나머지 두 분한테는 무엇을 드릴까 궁금하시죠? 제가 정말 뭘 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받기 싫으실 수도 있는데 내가 너를 얼마나 라는 만화책입니다. 제가 그렸고 제 졸업작품이에요. <laughs> 쑥스러운 와중에도 버리지 못하고 간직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제가 외장하드 오류로 원본 파일을 전부 날렸어요. 졸업작품이. 그래서 이 책으로밖에 이제 안 남아있습니다. 아마 120페이지 장편이랑 24페이지 단편인가? 이렇게 한 편이 들어있을 거예요. 단편 같은 경우에는 칼라인데 칼라 단편도 그냥 흑백으로 뽑았었습니다. 뭐 뒤에 축전도 있고 한데 이런 거는 그냥 뭐 이해해주세요. 뭐 이걸 잘라서 보내드릴까 하다가 축전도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이거 댕공 잘라버리면 책이 너덜너덜해질 것 같아서 그냥 보내드릴게요. 재밌지도 않고 그림체가 훌륭하지도 않고 연출도 엉성해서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제가 부족한 점이 많죠. 그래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책으로서 제 손에 쥘 수 있었던 작품이어서 그래도 애착이 있습니다. 제 실력이 부족해서 퀄리티는 떨어지지만 그래도 정말 공을 많이 들인 작품입니다. 감사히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고 보내드릴 수 있는 게 제가 이런 거밖에 없어서 에이 뭐야 시시해 하실 수도 있어요. 기성품을 사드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의미를 알아주실 수 있는 분이 정말 계셨으면 좋겠어요. 이걸 제작하는 과정에 있어서 노력을 많이 들였고 그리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제 작업물입니다. 오늘 토요일 제가 이 영상을 업로드하고 내일 일요일 저녁 12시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도면은 다들 받으실 수 있겠죠? 받기 싫다고 신청 막 두 분 하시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 두 분한테 이거 다 드려야죠. 어떻겠어요? 한 분이 하신다 해도 감사하게 잘 받겠습니다. 저를 좋게 봐주신 6,500분의 구독자분들도 감사하고 구독을 하지 않으셨더라도 제 영상을 소소하게 즐겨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굳이 구분짓지 않고 그 모든 분들이 저에게 행복을 주시고 요즘 정말 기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댓글을 어쩜 그렇게 사랑스럽고 예쁘게 달아주시는지, 그리고 이제 메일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요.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처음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너무나 작은 것들이고 소소한 것들이어서 아, 별거 아니구나 라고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더 성장해서 멋지고 큰 이벤트로 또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제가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하고 제가 온 마음을 다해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럼
안녕. 안녕. 끄끄끄끄. 안녕.
<laughs>